다가오는 이제 총선 이후에 이 대한민국 하반기 국운이 좀 어떻게 흘러갈지.
네. 뭐 요번에 아무래도 총선이 끝나고 나면 뭔가가 좋아지겠지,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겠지, 요런 이제 희망이라든가 요런 것들 많이 갖고 계실 텐데, 저는 요 한 총선이 끝나고 나, 이제 나면 어떤 부동산 쪽이라든가 뭔가가 또 새로운 움직임이라든가 뭐 요런 게 아마 있어서 사업하시는 분들, 소상공인 분들, 요런 분들 조금 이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안 그래도 요새 자꾸 산불 나고 막 이래서 붕괴되고 해서 힘든데, 뭐 우리가 이런 일들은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조금 작게라도 이제 겪고 넘어가야 하는 일들인데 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대한민국 저는 조금 그래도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맨날 국운 이야기하면 암담하고 뭐가 어때요, 뭐 제가 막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, 우리 다 같이 뜻 모아서 힘 모아서 우리나라가 경제 발전도 하고 대한민국 우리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.